이렇게 이제 쭉 나옵니다. 그래서 이 도공이, 진나라 도공이죠. 예, 500 BC 576년에
자, 여기 아주 재밌는 게 또 나오네요. 자, 진나라의 도공이, 진나라입니다. 삼진의 진입니다. 진나라의 도공이 군주가요, 산융의 무종국과 뭘 해요? 화친을 합니다. <laughs> 여기서 거짓말이 들통나는 거예요. 여기서요. 산융의 무종자국과 진나라가 화친할 일이 뭐가 있습니까? 떨어져 있는데요. 예? <laughs> 자, 보세요. 진나라가 여기에 있는데 여기에 있는 산융하고 부딪힐 일이 없는데 무슨 화친을 합니까? 화친을 하기는요. 예. <laughs> 산융이 여기 있었기 때문에 화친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자, 이런 거짓말들을, 아니 이분들도, 자 보세요. 이분은요, 이분뿐만 아니라 모든 학자가 그렇죠. 아니 이분 평생 역사를 하셨을 거 아니에요. 평생. 평생 이걸 하신 거잖아요. 이게 업이시잖아요. 이게 밥벌이잖아요. 대학에서 월급 받으면서 이거 했을 거 아닙니까? 연구비 받으면서 책도 쓰고 뭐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게 이상하다고 생각을 못 할까요? 예. 산융과 무종이 무슨 화친을 할 일이 있겠어요, 여러분들. 평생 이거를 했는데 눈치를 못 챈다고요. 저는 그게 더 의아합니다. <clears throat> 그게 더 희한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예. 여기에 있는 산융과 여기에 있는 진나라가요, 조나라, 제나라, 연나라를 다 뚫고 여기 화친할 일이 뭐가 있어요? 싸울 일이 없는데. 자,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진나라가 무종과 군적을 태원에서 격파.
자, 여기 아주 중요한 게 나왔어요. 오늘 첫머리부터 중요한 게 나왔는데요. 진나라입니다. 진나라. 진나라가 어디 있었죠? 자, 진나라의 중행목자가 무종과 군적을 어디서요? 태원에서 격파했어요. 자, 이게 아주 중요한 것인데요. 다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무종과 군적을 태원에서 격파했다. 자, 여러분들 보세요. 진나라는 이쪽에 있습니다.
이쪽에 있어요. 이쪽에 있는 진나라가, 자, 지난 시간에 오순재 교수가 무종이 어디 있다고 했죠? 무종이 여기 천안시에 있다고 했어요. 천안시에. 무종. 북융이 세운 무종이 천안시에 있다. 분명히 이렇게 말했습니다. 뭐 조금 이따가도 다시 나오겠지만요. 그런데 이 천안에 있는 무종이 진나라와 뭐라고 했죠? 다시 한번 볼까요? 무종과 군적, 군적이라는 건 뭡니까? 이 북적들, 여러 여러 북적들을 얘기하는 거죠. 무종은 그 북융을 대표하는 것이고요. 북융의 수도가 무종이니까요. 무종과 함께 또 그 일대에 있는 다른 적들, 북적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 북적을 어디서 격파해요? 태원에서 격파했대요. 자, 태원이 어디입니까? 태원이 여기입니다, 여러분. 무종이 여기 있는데, 예? 무종이 여기 있는데, 무종과 다른 북적들, 예? 이분의 주장에 의한 북적은 여기 있는 거잖아요. 연나라가 여기 있고, 연나라 북쪽에 이 북적들이 있는 거 아닙니까? 심지어는 저 만주까지도 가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런데 이들과 싸워서 어디서 물리쳐요? 이들을요? 태원이 여기 있나요? 태원이 <laughs> 여기 있나요? 태원 여기 있잖아요. 이건 빼도 박도 못하는 거 아닙니까? 이들을 어떻게 태원에서 물리칩니까? 이거를요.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여기는 연나라가 있어요. 연나라. 제가 어제 전에 말씀드렸죠. 빠오토까지 간다고요. 연나라는. 예. 운중과 구원이 여기 있어요. 빠오토 서쪽에 구원이 있고, 운중은 후어하오토에 여기 서남쪽에 있습니다. 예. 여기에 운중이 있고 여기에 구원이 있어요. 그리고 음산산맥이 여기에 쭉 이렇게 걸쳐져 있는 거 아닙니까? 음산산맥이요. 이 황하가 음산산맥에 부딪혀서 내려오는 거거든요. 예. 그리고 이쪽에서는 화산에 부딪혀서 동으로 꺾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 있는 연나라는 어떻게 하고 북융이 세운 무종을 어떻게 태원에서 물리친다는 발상을, 아니 이걸 어떻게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를 합니까? 아, 참 답답합니다, 여러분들. 답답합니다, 진짜로. 예. 조금만 디테일로 가서 이거 생각을 조금만 해보면요, 이거 거짓말이라는 게 금방 들통나잖아요.
아니, 그렇다는 거는 이분들이 말씀이 맞으려면요, 두 가지 가능성이 있죠. 두 가지 가능성이 있어요. 이 삼진의 진나라가 여기까지 와야죠. 여기까지. 예? 뭐 연이고 연이고 나발이고 다 없어지는 거고 여기까지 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태원은 여기에 있어야죠. 태원은. 예? 자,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어떻게 돼요? 무종이 여기까지 와야죠. 북융이요. 북융이 여기까지 오고 진나라가 여기까지 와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붙어야 되죠. 태원에서. 자, 두 경우 다 연나라는 사라져야 돼요. 이분이 말씀하시는 게 말이 되려면 연나라라는 건 사라져야 됩니다. 가능성이 없어요. 이런 말을 그런데 아무렇지도 않게 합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그리고 덧붙이는 해설도 없어요. 그냥 이렇다고 하고 넘어갑니다. 아, 참 한심한 노릇입니다. 이게 이분만 이런 게 아니에요. 어떤 분이 제가 이분을 무시한다고 댓글 다셨는데 아닙니다. 제가 이분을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이분의 이론을 무시하는 거죠. 예? 잘못된 이론을 평생 주장했으면 아, 욕도 먹고 이러는 거죠. 예? 제가 잘못 말씀드리면 저를 욕하세요. 얼마든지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것이 맞다 그러면 저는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빈대떡 뒤집듯이, 계란 후라이 뒤집듯이, 예? 그리고 볶음밥 웍질하듯이 막 뒤집습니다. 저는요. 예. 저는 오늘 당장 뒤집어도 아쉬울 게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런 분들은 이걸 못 뒤집죠. 왜 못 뒤집을까요? 평생 해온 말이 있죠. 그리고 책도 썼어요. 논문도 썼어요. 강의도 했어요. 이분들은 이게 무거워요. 무거워요. 이거 뒤집기가 쉽지 않아요. 이걸 진실이라고, 제가 말한 걸 진실이라고 인정해도 이거 하루아침에 못 뒤집습니다. 그런데 저 같은 동네 아저씨는요. 예? 저 같은 동네 아저씨는 아쉬울 게 없죠. 스승도 없고 제자도 없습니다. 그냥 막 뒤집습니다, 저는요. 그러니까 저를 비판하셔가지고 저를 설득할 수 있는 비판을 하신다면 저는 그날로 그 시간부로 뒤집습니다. 제가 틀렸습니다라고 방송하겠습니다. 예. 아쉬울 게 없는 사람이다. 예. 그래서 하여튼 답답합니다. 이런 거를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도 안 해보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넘어간다는 게 강의에서.
이분뿐만 아니라 모든 학자가 똑같죠? 예, 똑같습니다. 이거는 식민사학이든 재야사학이든 뭐 하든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아요. 예. 도대체 무슨 생각들을 하고 역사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